하나, 둘, 셋.
Thank.
왜라고?
어, 꺼서.
어디 알만 앉을 만한 자리가 없잖아.
이렇게 눌러서 꺼요.
알랑가 몰라.
요보다 더 높은 데가 산이 있네.
와, 나 사진, 정감사님하고 사진 찍어.
근데 한 가지
요보다 더 높은 데가 요.
아,
한 가지 아쉬운 게
응? 감사님 정상 인증샷 해야 돼.
열두 시 이십 분 운동 도착.
지금 이거 전부 놓은 거야.
내가 저게 월악산 저거.
보세요.
자, 여기 좀 하고.
저 위에, 저 위에.
여기다가 여기다가 나무를 갖다 큰 걸 하나 심어야 될.
자,
앉은 자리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앉아. 아이고.
자,
자, 됐어요? 됐어요?
잠깐만.
갑시다. 내려갑시다.
오케이.
응.
어디 내려가다 점심 먹자.
자,
속사진 하나 찍으세요.
이, 이쪽으로 한번 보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니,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한번 앉아보세요. 예, 예. 오케이. 마, 마, 마주 보시고. 하나, 둘.